안녕하세요. 1000명 이상 원금 회복시킨 CFO 김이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돈 벌려고 주식 시작하셨지만 손실 만나서 많이 힘드시죠? 힘내세요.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원금 복구가 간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010-7254-8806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시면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매일 한 종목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식을 시작했을 때도 손실을 많이 봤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결국에 내가 잃었으니 누군가는 수익을 봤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깨달은 방법으로 3000%가 넘는 수익을 봤습니다. 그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가 돈입니다. 인수위 제동에도 정부가 다음 달 5월 2일부터 실외 마스크 해제 발표를 합니다. 50명 넘는 야외 행사에서 써야 된다고 했지만 결국 이런 실외 마스크 해제건과 관련해서 움직여주는 종목이 뭐냐? 바로 화장품 섹터입니다. 그 중에서도 금일 가장 높은 상승률, 상한가가 아니지만 상한가를 찍고 떨어지면서 오늘 1등주입니다. 가장 높은 상승을 보인 제이준 코스메틱, 이 종목을 시초가로 추천했습니다. 시초가 1175원 기억하세요. 수익 계좌 보시면 1175원 동일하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1000명 넘게 원금 회복시킨 방법이 바로 시초가 매매입니다. 9시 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 수급이 강력한 종목들은요, 장 시작하고 10분이면 수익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닌다거나 내가 손이 느리다거나 단타하기 어렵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 누구나 수익이 가능합니다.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휴대폰 번호 010-7254-8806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매일 수익 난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이렇게 100만원 이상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금일 4월 29일 제이준 코스메틱이 431만원의 수익을 만들었고, 전일 동일제강이 무려 620만원, 그리고 GSE가 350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여러분은 제가 유튜버로 성장하는 걸 도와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아시죠? 자, 이 영상을 오늘 보지 않고 하루나 이틀 뒤, 일주일 뒤, 혹은 한 달 뒤 언제 보든 상관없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분 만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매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3월 달에 문자 보냈더라도 4월에 다시 문자 주시면 재참여 가능합니다.
DSR제강과 동양철관 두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두 종목 모두 철강 중소형 업종의 섹터주입니다. 그 중에서도 2등과 3등 거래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대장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종목 과연 어떤 이슈로 이렇게 거래가 실리고 있고 움직임이 나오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자, 어제 나왔던 기사이죠. CPTPP 회원국 한국 가입 신청 지지 얘기입니다. 철강주 수혜 전망에 상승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밑으로 내려보게 되면 산업통상자원부는 CPTPP 회원국 주한 대사들이 전일이죠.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주재로 열린 간담회에서 우리나라 가입 신청 결정에 대해 지지 의사를 밝힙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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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좋습니다. 들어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철강주들에 대한 수혜가 있다라고 되었던 것이고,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또 하나의 재료가 나와요. 자, 동양철관 CPTPP 가스대란 쌍끌이 거래량 급등입니다. 자, 러시아가 유럽의 일부 국가에 천연가스 공급을 중단한다는 소식이 들렸었죠. 그러면서 천연가스 가격 인상이 불가피해지면서 국내 LNG 및 가스관 관련주가 올랐습니다. 지난 27일 정부가 CPTPP에 가입한다라고 전했는데 요게 아시아 태평양 11개국이 새롭게 추진한 경제동맹체예요. 여기 가입하게 되면요, 철강과 섬유 업종에 대한 수혜가 기대된다. 그러니까 철강, 가스관 요 두 가지 엮인 게 뭐다? 동양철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양철관이라는 종목도 거래가 실렸고 상승한다. 동양철관 금일 이 섹터 내에서 거래량 2등입니다. 그만큼 잘 가는 종목이에요. 자, 그럼 종목의 차트는 어떠냐? 자, DSR제강 같은 경우가 거래량 한 번씩 빵빵 터뜨리고 윗꼬리 탕 터지는 양봉이 나와요. 한 번씩 이렇게. 그 뒤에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더 튑니다. 그리고 지지라인 만드니까 또 지지받고 반등, 지지받고 반등. 자, 쌍바닥 정도에서 쓰리바닥을 만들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레벨업을 하죠. DSR 제강이. 야, 이거 잘하면 터질 것 같죠? 흐름이 괜찮아 보여요. 자, 동양철관은요. 동양철관 같은 경우도 위치를 놓고 보게 되면 저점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가운데 그냥 쭉 올라가요? 아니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지금 이 파동 영역에서 딱 맥점, 가장 강력한 매물대와 맥점자리에 지지를 받고 터지게 되면 전고점 돌파하면 이렇게 우상향이 나오는 거예요. 동양철관이 2000 언제더라? 2008년 9년이었나? 10년 뭐 전후에서 2010년 15년 13년 전후 이때 2010년 초반대에 동양철관 가지고 거의 매일 단타할 정도로 이거 수급이 좋았어요. 파동도 괜찮았고. 그래서 이 종목도 기억이 나고 있는데, 자, 이런 종목들 잘만 대응하면 수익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도시락처럼 빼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그래서 이런 종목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이런 수익이 달라지게 되는데, 결국 주식이라는 건 딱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했죠. 첫 번째 뭐예요? 정보입니다.
아, 이런 이슈 때문에 올라갔고, 아, 디데이가 언제 있구나, 언제쯤 이런 게 터지겠구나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가 뭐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언제 살까? 언제 팔까? 이겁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다 수익 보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이렇게 빠진다고 다 손해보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디서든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해드리고 있는 친목방이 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첫째로 장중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는 스윙처럼 아침에 시초가 5%가 아니라 10% 이상까지 수익 잡아드립니다. 둘째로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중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들어오셔서 10% 이상의 수익과 정확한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휴대폰 번호 010-7254-8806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친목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링크 받으시고 친목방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친목방에서 모두 원금 회복하시고 매일 수익 나는 그날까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